예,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무더운 날씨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무더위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총과 평화가 이 미사 중에 함께 가득하길 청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누구신지에 관하여 제자들에게 여쭤보십니다. 이에 제자들은 사람들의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대답은 예수님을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질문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기 자신의 위대한 발견이면서도 믿음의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대단히 큰 만족을 표현하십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베드로는 방금 들었던 칭찬이 무색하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라는 이야기를 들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변덕이 심하셔서 베드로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가까운 제자들에게 진정으로 하느님의 일이 무엇인지, 하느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지 정확하게 알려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베드로의 말과 행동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기대하던 예언자의 모습을 대변합니다. 자신들을 억압과 고통에서 구해주실 분, 영광스러운 승리와 기적을 통해 하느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증명할 예언자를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분명 이러한 표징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신다는 사실을 명확히 깨달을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자녀로서 아버지 하느님께 마땅히 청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느님 사랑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가장 극적이고 완전하게 표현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입니다. 이를 통해 어쩌면 과거의 일로 남았을 기적과 표징들이 우리 일상에 매일매일 재현됩니다. 함께 봉헌하는 미사 안에서, 기도 안에서, 그리고 이웃들에게 보여주는 사랑의 표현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일, 우리의 믿음이란 이런 것이 아닐까 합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느님의 자녀들이며 곧 교회 공동체입니다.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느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이 세상은 하느님 마음에 드는 곳으로 바뀌어 나갑니다. 이렇게 사랑이 가득한 곳이 우리가 미리 볼 수 있는 하느님의 나라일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아멘.